네, 상담 사례를 보고 무슨 서류가 이렇게 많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요. 아유, 머리 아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치과 원장님들, 다른 원장님들 어떻게 물어보시는지 궁금하시죠? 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도 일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은 치과 상담 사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인트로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 노무사 권미영입니다. 네, 오늘은 화성에 위치한 치과 원장님을 만나고 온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해요. 네, 직원들이 연차 일수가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원장님께서는 어, 이게 내가 지금 제대로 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작성하신 근로계약서를 한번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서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휴일 규정에 네, 주휴일과 근로자의 날만 휴일로 규정이 되어 있었어요. 어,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네, 관공서 공휴일에 지금 연차로 네, 관공서 공휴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연차 유급 휴가 일수가 부족하지 않다, 즉 제대로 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이 질문과 관련해서는 지난번 대체휴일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아이 버튼 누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말씀드리면 관공서 공휴일이 직원수 오 인 이상 사업장도 휴일로 부여하도록 법이 개정되었어요. 그래서 연차휴가 일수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직원분들 입사일별로 연차 유급 휴가 일수가 다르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더니 원장님께서 아, 직원들에게 동일하게 연차를 부여해야 될 텐데 라고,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사업장에서는 이해가 가는 부분이긴 합니다. 아, 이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네, 다 똑같이 부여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연차 유급 휴가는 직원별로, 네, 입사일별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직원별로 입사일을 저에게 주시면 네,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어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제가 두 번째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요. 링크 해드릴 테니까 네, 보시고 오세요. 아, 이 질문! 네, 노동부 언제든지 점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많아서요. 제가 대판으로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법정 필수 교육은 사업장 규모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법정 필수 교육은 개인정보보호법에 관한 교육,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 직장 내 괴롭힘 예방교육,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산업안전교육, 퇴직연금 교육이 있습니다. 어, 노동부에서 확인하는 내용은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을 꼭 확인합니다. 그래서 사업장에서는 네, 노동부 점검을 대비하신다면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을 하셨는지, 특히 대표자, 원장님까지도 하셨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원장님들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이 경우는 미리 노사 합의서를 작성하셔서 연차를 사용하는 것으로 네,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부분 지난번 대체휴일과 관련해서 영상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공휴일에 근무하고 다른 요일에 쉬는 걸로 네, 합의서를 미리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연장근로를 한 시간 했다! 그러면 한 시간 삼십 분 일찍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이 경우에 근로시간 관리하시고 보상휴가제 합의서 작성하셔야 돼요. 원장님, 주휴수당 지급하고 계신가요? 아, 일주일 동안 서로 근무하기로 한 시간이 열다섯 시간 이상이다. 그러면 주휴수당 지급하셔야 돼요. 근로계약서 검토해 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퇴사하기로 한 날 전 삼 개월 받은 급여를 가지고 퇴직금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오늘 상담 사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이만 안녕!